안녕하세요. 자, 이번 강의는 십이 강입니다. 십이 강은 챕터 이에서 이제 문형번호 십일 번부터 이십 번까지 열 가지 문형을 볼 예정입니다. 자, 여러분들 교재는 백이 페이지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십일 번에 뭐뭐노 호가 뭐뭐 요리부터 시작해서 이십 번까지 나와 있습니다. 자, 일단 문형에 나오는 단어들, 예문에 나오는 단어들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교재 백이 페이지 아래쪽에 어휘 부분에 정리되어 있습니다. 자, 처음에 バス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버스죠. 자, 그럼 당연히 버스를 타다, バスに乗る라고 나타내시면 됩니다. 일단 내리다 할 때는 を降りる, 降りる라는 동사로 나타내시면 됩니다. バスに乗る,バスを降りる 이렇게 나타내시면 되겠죠. 일단 早く는 일찍 빨리가 됩니다. 자, 요 한자는 참고로 이를 조자입니다. 시간적으로 일찍 빨리 할 때는 요 한자로 나타내고 속도가 빠르다 할 때는 이 한자 早く 이렇게 되겠죠. 한자 구분도 해두셔야 됩니다. 다음 着く는 어디 어디에 도착하다인데 의미 하나 더 정리해 두셔야 됩니다. 자리에 앉다, 착석하다라는 의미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席に着いてください 하면 자리에 앉아 주십시오라는 의미죠. 일단 金曜日 금요일이라는 단어입니다. 자, 다음에 옆에 하나 더 적어두시면 이런 표현도 있습니다. 花金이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花のような金曜日, 뭐 줄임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만 여러분들 흔히 사용하시는 불금이라는 얘기예요. 불금. 꽃과 같은 금요일 그런 의미인데 花金이라는 표현 같이 기억을 해 두십시오. 다음 水曜日는 수요일이 되겠죠. 자, 다음 都合라는 단어입니다. 상황, 뭐 사정, 형편. 다음 果物는 뭐 아시는 단어일 텐데 과일이 됩니다. りんご는 사과가 되겠고 好きだ 좋아하다. 앞에는 기본적으로 조사 가가 오죠. 뭐뭐를 좋아하다, 뭐뭐가 好き다입니다. 다음 納豆라는 건 콩을 발효시켜서 만든 일본 음식을 말하죠. 자, 다음 嫌いだ 싫어하다입니다. 아까 나왔던 好きだ의 반의어죠. 역시 앞에는 조사 가가 옵니다. 뭐뭐가 嫌いだ 이렇게 되겠죠. 자, 다음에 来年 내년이라는 단어고 夏는 여름이죠. 다음에 겨울하면 뭐죠? 冬라고 나타내시면 됩니다. 자, 다 정리를 해버릴까요? 봄하면 어떻게 되나요? 봄은 뭐죠? 春가 됩니다. 春. 다음 여름은 夏. 다음 가을 같은 경우 가을 추자입니다. 秋라고 나타내죠. 그래서 봄, 여름, 가을, 겨울 다 정리해 두시면 되겠고 日曜日 일요일입니다. 다 映画라는 단어는 영화라는 단어가 되겠죠. 자, 동사 ます형이나 동작이 있는 명사 다음에 に行く입니다. 뭐뭐하러 가다. 흔히 동작의 목적을 나타내는 용법이라고 부르죠. 자, 그래서 영화를 보러 가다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見に行く 이렇게 나타내시면 됩니다.
일단 一生懸命입니다. 열심히라는 의미. 일단 勉強する 공부하다. 일단 弁護士라는 한자입니다. 변호사가 되겠죠. 일단 뭐뭐 より입니다. 뭐뭐보다 비교할 때 사용하죠. 뭐뭐보다 뭐뭐가 뭐뭐하다 이럴 때 より라는 조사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일단 暖かい는 따뜻하다인데, 자, 이건 기온이라든지 이런 게 따뜻할 때 이 한자로 나타냅니다. 다음에 暖かい는 한자가 하나 더 나옵니다. 이것도 暖かい가 됩니다. 이건 따뜻할 온자입니다. 이건 온도, 물의 온도가 따뜻하다. 수온이 따뜻할 경우에는 이 한자로 나타냅니다. 밖에 기온이라든지 온도가 따뜻할 때는 지금 여러분들 교재에 나와 있는 한자고, 물이 따뜻하다 할 때는 이 한자입니다. 한자 구분도 해두셔야 되겠죠. 일단 스키야키는 일본의 전골 요리를 말하죠. 食べ物는 음식, まだ는 아직이라는 의미입니다. 자, 다 기본적인 단어네요. 食べる는 먹다. 자, 동사의 다형의 ことがない, 뭐뭐 한 적이 없다. 자, 그럼 반대로 당연히 뭐뭐 한 적이 있다. 과거의 경험을 나타낼 때는 다 ことがある죠. 자, 예를 들어 간 적이 있다. 行ったことがある. 간 적이 없다. 行ったことがない. 그렇게 나타내시면 됩니다. 자, 다 歌라는 단어는 노래입니다만 노래를 하다 하면 歌を 뒷부분에 동사 歌う라는 동사가 옵니다. 歌う歌う 노래를 하다라는 의미죠. 자, 다음 知る는 알다입니다. 다음에 이게 또 구분을 잘 못하시는 게 이 わかる라는 동사랑 구분입니다. 知る는 기본적으로 지식적인 부분에 알고 모르는 걸 나타내고 わかる는 이해를 강조하는 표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수업 중에 알겠습니까? 선생님이 학생들한테 알겠습니까? 할 때 뭐죠? 皆さんわかりますか하지 知っていますか라고 묻지 않죠. 어떤 정보에 대해서 지식적인 부분을 알고 있냐 할 때는 知っていますか知る로 나타내시고 이해를 강조할 때 わかる를 쓴다. 이렇게 구분해 주시면 됩니다. 다 旅行라는 단어 여행이 되겠습니다. 다음에 이 여행할 때 여자는 한 글자로 旅라는 발음도 있습니다. 자, 그럼 여행하고 旅는 뭐가 다르냐 이런 것도 이제 여러분들 구분해 두시면 좋겠습니다만 지금 이제 기초 단계니까 크게 뭐 중요하진 않은데 나중에 여러분들 상급자로 갈수록 이런 유의어 비슷한 의미의 단어들은 미미하게 구분해서 사용하실 수 있어야 됩니다. 간략히만 설명드리면 여행은 계획성이 있는 게 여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떤 일정이 정해져 있고 계획적인 게 旅行가 되고 旅는 그냥 계획성이 없고 일정이 정해지지 않고 무작정 떠나는 게 旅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건 여러분들이 이미지상 가장 이해하기 쉬운 게 옛날에 사극이나 보시면 김삿갓 나오죠. 그런 게 旅입니다. 정처 없이 이렇게 떠나는 게 旅가 되겠고, 다음에 첫날에 어디 가고 몇 시에 어디 가서 어디 가서 뭘 먹고 뭐 하고 이런 건 旅行라 그러지 旅라고는 보통 나타내지 않습니다. 그래서 막연하게 어디로 떠나는 경우에 旅를 사용하고 구체적이고 계획적이고 일정이 있는 경우는 旅行. 일단은 이렇게 구분하시면 거의 다 들어맞습니다. 자, 다음 参加する 참가하다죠.
다음 自分で가 되면 스스로, もうすぐ 이제 곧. 다음 試験은 시험, 始まる는 시작되다죠. 자, 그럼 당연히 타동사 시작하다, 자타동사는 같이 기억을 하셔야 된다 그랬죠. 始める가 됩니다. 다음 静かだ 조용하다라는 의미의 ない 형용사입니다. 다음 一緒に는 함께, 鼻水が出る 콧물이 나다. 자, 鼻 하면 코 비자고 水는 뭐 콧물, 결국 콧물이라는 얘기죠. 出る 나오다. 자, 다음 감기약을 먹다입니다. 감기가 風邪고 薬가 약입니다. 명사에 명사 이렇게 붙으면 이렇게 탁점이 생깁니다. 기본적으로 風邪薬가 되겠죠. 다음 먹다 할 때는 食べる라고 하시면 안 됩니다. 일본어로는 뭐 飲む가 되겠죠. 다음 家族는 가족, 다음 一体는 도대체라는 의미의 부사가 됩니다. 다음 怪我をする 부상을 당하다, 다치다. 本当に는 정말로, 다음 驚く는 놀라다라는 의미의 동사가 되겠죠. 다음 準備가 되면 준비. 다음 始める는 타동사로 시작하다가 됩니다. 아까 설명드렸던 단어죠. 다음 タバコ는 담배, やめる는 그만두다, 끊다라는 의미가 되겠죠. 자, 이건 표기가 동일합니다만 하나 더 정리하고 넘어갈까요? 止める라는 발음도 나오죠. 止める가 되면 뭐죠? 멈춰 세우다, 멈추다라는 의미고 やめる는 그만두다라는 의미가 됩니다. 자, 그래서 자동차를 멈춰 세우다 이럴 때는 止める. 다음에 담배를 끊다 하면 멈추는 거죠. 동작인 행동을 멈추다 할 때는 やめる가 됩니다. 그래서 표기는 동일합니다만 의미에 따라서 구분해서 또 사용을 하셔야 되겠죠. 자, 그럼 구체적인 문형을 하나씩 보겠습니다. 교재 백이 페이지 십일 번 문형, 뭐뭐노 호가 뭐뭐 요리입니다. ほう라는 건 뭐 우리말의 뭐뭐 쪽 정도의 의미죠. 뭐뭐 쪽이 뭐뭐 보다, 요리는 뭐뭐 보다가 되겠죠. 자, 그래서 명사에 보통 접속을 합니다만 두 가지를 비교할 때 말한다. 비교 구문이죠. 뭐뭐노 호가 뭐뭐 요리. 자, 이건 관련되는 부사도 하나 더 정리를 해주시면 ずっと라는 부사가 곧잘 뒷부분에 옵니다. ずっと 하면 여러분들 알고 계신 의미는 뭐죠? 쭉 계속인데 비교 문장에서 ずっと라고 쓰면 훨씬이라는 의미도 있습니다. 뭐뭐보다 뭐뭐 쪽이 훨씬 뭐뭐하다 이럴 때 ずっと 뭐 이, 뭐 훨씬 좋다. ずっと라는 부사도 곧잘 뒤쪽에 자주 옵니다. 자, 그럼 예문 보십시오. 자, このバスの方があのバスより早く着きます죠. 이 버스 쪽이 저 버스보다 뭐 일찍 더 빨리 도착합니다. 그런 말이죠. 시간적으로 더 일찍 도착한다니까 한자는 요 한자가 되겠죠. 자, 다음 두 번째 예문. 자, 金曜日の方が水曜日より都合がいいです. 자, 都合がいい라는 표현도 많이 씁니다. 상황이 좋다, 형편이 좋다. 뭐 흔히 말하는 시간이 된다라는 얘기죠. 자, 그래서 이건 반대로 여러분들이 일상생활에서 일본인과 대화에서 자, 일본인 뭐 어디에 뭐 같이 가자고 물었습니다. 근데 그날 뭐 예를 들어 여러분들 약속이 있습니다. 그럴 때는 완곡하게 거절할 때 その日は都合が 뭐 悪くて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말 줄여버리면 되겠죠. 그날은 일이 좀 있어서 여러분들 흔히 뭐 말할 때 상사한테나 그날 좀 사정이 있어서 일이 있어서 이럴 때 일본어로는 都合が悪い라고 나타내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예문 봅니다. 두 번째. 자, 십이 번 문형입니다. 뭐뭐노 나카데, 뭐뭐 중에서 뭐뭐가 이치반 뭐뭐, 뭐뭐 중에서 뭐뭐가 가장 뭐뭐하다. 자, 그래서 최상급을 나타내는 표현이죠. 왜? 이치반이란 부사가 들어가 있죠. 뭐뭐 여러 개 중에서 뭐뭐가 가장 뭐뭐하다. 최상급을 나타내는 문형이 됩니다. 자, 예문 보시면, 자, 와타시와 쿠다모노노 나카데, 과일 중에서, 뭐 과일은 아주 종류가 많죠. 그 중에서 링고, 사과가 뭐 사과를 가장 좋아합니다. 스키다 앞에는 가가 와 있죠. 그래서 사과를 가장 좋아합니다. 그런 의미가 되겠죠. 다음 니혼노 타베모노 나카데 나토가 이치반 키라이 데스. 자, 키라이다는 싫어하다인데 역시 앞에는 가가 와 있습니다. 일본 음식 중에서 나토를 가장 싫어합니다. 그런 의미가 됩니다. 자, 다음 십삼 번에 쯔모리다, 뭐뭐 할 생각이다. 그런 말이죠. 그래서 말하는 사람의 어떤 작정이나 희망, 소망 따위를 나타낼 때 사용합니다. 자, 요 표현은 이런 식으로 바꿀 수도 있습니다. 뭐뭐 요 또 오모떼이루, 뭐뭐 하려고 생각하고 있다. 이런 식으로 바꿔서 나타낼 수도 있습니다. 다음에 구분을 하셔야 될 게 요 편이랑 또 구분입니다. 뭐뭐 할 예정이다 할 때 요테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그럼 쯔모리다 요테다는 뭐가 다르냐? 쯔모리다는 막연한 경우에 씁니다. 요테다는 구체적이고 계획성이 있는 예정일 때는 요테를 사용합니다. 자, 주말에 뭐 도서관 가서 공부할 생각이야 이럴 때는 쯔모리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근데 내일 두 시에 뭐 거래처 손님과 만날 예정이야 이럴 때는 요테 쪽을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뭔가 구체적이고 계획적인 예정일 때는 요테, 쯔모리는 좀 더 막연한 경우에 사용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예문 보겠습니다. 자, 라이넨 노 나츠 니혼니 이쿠 츠모리 데스. 자, 내년 봄에 뭐 일본에 갈 생각입니다. 언제 갑니까? 막연하죠. 이럴 때는 츠모리로 나타내시면 됩니다. 자, 이걸 어떻게 바꿀 수 있다 그러죠? 이코또 오모떼 이마스. 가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셔도 동일한 의미가 됩니다. 자, 다음 와타시와 콘도는 니치요비니 에가오 미니 이쿠 츠모리 데스. 이번 일요일에 영화를 보러 갈 생각입니다. 일요일 몇 시에 가냐? 정확하게, 정확하진 않지만 일단 일요일 날 보러 갈 예정이다. 생각이다. 츠모리로 나타내시면 되겠죠. 자, 다음 십사 번으로 갑니다. 변화를 나타내는 표현인데 뭐뭐가 되다 할 때 뭐뭐 니 나루, 명사일 때는 니가 붙겠고 형용사는 어떻게 됩니까? 추워지다, 사무이가 춥다니까 추워지다, 쿠 나루가 되겠죠. 사무쿠 나루는 식으로 형용사일 때는 접속에도 주의를 하셔야 됩니다. 변화를 나타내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예문 보십시오. 교재 백삼 페이지에 나와 있습니다. 자, 첫 번째, 카레와 이쇼켄메 벤쿄시대 벤고신이 나리마시다. 변호사가 되었습니다. 자, 명사 다음에 니, 나루, 뭐뭐가 되다. 그 사람은 열심히 공부해서 변호사가 되었습니다. 그런 의미죠. 두 번째, 쿄와 키노 요리. 자, 요리는 뭐뭐보다니까 오늘은 어제보다 아타타카쿠 나리마시다. 따뜻해졌습니다. 따뜻해졌네요. 그런 얘기가 되겠죠. 아타타카이는 뭐라 그랬죠? 온도, 기온 따위가 따뜻하다 할 때 요한자로 나타낸다 그랬습니다.
자, 다음 십오 번입니다. 기본적인 표현입니다. 역시 という 뭐뭐라고 하는, 되죠. 자, 그래서 전해들은 말이나 뭔가 인용할 때 사용하는 という라는 표현입니다. 그래서 이 편 같은 경우는 회화체에서 때 이렇게 때로 이렇게 회화체에서 여러분들이 뭐 일본 애니메이션이나 드라마 뭐 각종 이런 영상을 보시면 이 형태로 많이 나옵니다. 회화체에서는. 자, 그럼 보죠. 스키야키 という食べ物は. 자, 스키야키라고 하는 음식을 아는 음식은 まだ食べたことがありません. 자, 먹은 적이 없습니다. 죠. 과거의 경험을 나타냅니다. 자, 다음 두 번째 스즈키さんは神田川という歌を知っていますか. 자, 일본에 아주 옛날, 옛날에 나왔던 노래입니다. 아마 칠십 년대쯤에 나왔던 노래인데 칸다가와죠. 유명한 노래입니다만. 자, 스즈키 씨는 칸다가와라고 하는 노래를 알고 있습니까? 그런 의미죠. 자, 그래서 という가 되는데, 자, 이 知る라는 동사는 형태에 주의를 하십시오. 知る는 뭐 흔히 문법에서는 뭐 상태 동사 이런 식으로 부르기도 합니다만 알고 있는 상태를 나타낼 때 반드시 ている형으로 사용됩니다. 자, 무슨 얘기냐? 압니까? 이럴 때 知りますか라고 하시면 절대 안 된다는 얘기죠. 반드시 知っていますか입니다. 자, 그러면 부정일 때는 어떻게 됩니까? 모릅니다 하면 知っていません 이렇게 안 쓰고 그때는 知りません이라고 하시면 됩니다. 자, 이런 류의 동사가 뭐 일본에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아마 대표적으로 여러분들이 딱 하나 더 기억하셔야 될 게 어디 어디에 살다 할 때 住む라는 동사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이것도 살고 있는, 이미 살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자, 저는 서울에 삽니다 하면 ソウルに住みます라고 하시면 안 되고 어떻게? 住んでいます라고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도 주의를 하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 십육 번 문형으로 갑니다. 십육 번. 자, かもしれない죠. 뭐뭐 할지도 모른다, 뭐뭐일지도 모른다라는 거죠. 자, 이 표현은 많이 여러분들이 이미 들어보셨을 텐데 작문학을 하면 많이 틀리신 분이 뭐냐, 이 뒷부분입니다. 뭐뭐일지도 우리말에 뭐요? 모른다니까 知らない라고 하기 쉬운데, 자, 이건 정확하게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知れない입니다. 그럼 어떻게 知れない가 되냐? 알다, 知る라는 동사의 가능형 知れる 알 수 있다 해서 나온 표현입니다. 그래서 원래 정식 표현은 그대로 해석하면 뭐뭐인지도 알 수가 없답니다. 그래서 결국 의역해서 뭐뭐일지도 모른다라는 의미가 되겠죠. 그래서 형태에 주의하십시오. 知らない가 아니라 知れない가 됩니다. 자, 그래서 앞부분에는 어떤 게 もしかしたら 뭐 어쩌면이라는 의미죠. もしかしたら 하나 더 적어두십시오. ひょっとしたら 이런 식의 부사들이 앞쪽에 옵니다. 어쩌면 뭐뭐일지도 모른다, 뭐뭐할지도 모른다 그런 의미가 되겠죠. 자, 그럼 예문 봅니다. 자, 今度の旅行山田君も参加するかもしれない죠. 이번 여행 야마다 군도 참가할지도 몰라 그런 의미죠. 다음 두 번째, 자, もしかしたら 어쩌면 자, 明日東京に行くかもしれません이죠. 내일 도쿄에 갈지도 모릅니다. 그런 의미가 됩니다. 형태에 꼭 주의를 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다음 십칠 번 문장입니다. 뭐뭐 なさい죠. 자, 기본적인 접속은 여기 앞에는 동사 ません에 접속합니다.
자, 그래서 명령을 나타낼 때 사용합니다. 그리고 회화체에서는 줄여서 뭐뭐 나로 그냥 줄여서 쓰기도 합니다. 뒷부분 생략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早くしな 이러면 しな 사이에 추가라고 보시면 됩니다. 빨리 해, 뭐 그런 의미죠. 그래서 명령할 때 사용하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자, 예문 보시면 자, 自分のことは自分でしなさい. 자신의 일은 자기 일은 스스로 하시오. 그런 의미죠. 자, 다음 もうすぐ試験が始まるから.始まる는 시작되다죠. 이제 곧 시험이 시작되니까 静かにしなさい. 조용히 하세요. 그런 의미가 됩니다. 자, 다음 십팔 번 뭐뭐 ばよかった죠. 뭐뭐 하면 좋았었다. ば는 가정법이죠. 뭐뭐 했으면 よかった죠. 좋았다. 근데 그렇게 하지 못한 게 뭐다? 유감이다. 후회, 원망, 유감 따위를 나타낼 때 사용하는 표현이 뭐뭐 ばよかった. 이 표현입니다. 뒤에 간혹 이런 식의 のに를 붙이기도 합니다. 뭐뭐 ばよかったのに, 뭐뭐인데도 뭐뭐이지만 그런 의미죠. のに가 붙기도 합니다. のに를 붙여서 나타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뭐 예를 들어 가지 않았으면 좋았었는데 行かなければよかったのに 이런 식으로 붙일 수도 있겠습니다. 자, 예문 보십시오. 자, その時私も一緒に行けばよかった. 그때 나도 함께, 一緒に는 함께죠. 갔으면 좋았었다. 결국 갔다는 의미입니까? 못 갔다는 의미입니까? 함께 가지 못해서 그게 유감이다. 그런 의미가 되겠죠. 자, 다 鼻水が出た時 콧물이 날 때 風邪薬を飲めばよかったのに. 자, 보시면 뭐가 있나요? のに가 있죠? 물론 생략도 가능합니다만 のに를 붙여서 나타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콧물이 날 때 감기약을 먹었으면 좋았는데 근데 먹지 않았다라는 얘기죠. 자, 다음 십구 번입니다. 이번에 とは라는 표현인데 정의 인용 다음에 놀람을 나타낼 때 사용합니다. 그래서 뭐뭐라고 하는 것은 이건 정의를 나타내는 표현이죠. 다음 뭐뭐라니 뭐뭐 하다니 이건 놀람입니다. 자, 인용을 나타내는 표현은 대체적으로 보면 かぎかっこ라고 부릅니다. 아마 앞에 뭐 그 사람이 한 말이 나오고 뒤에 이렇게 とは가 붙습니다. 뭐 예를 들어 선배한테 선배한테 お前とは 이럴 때 とは의 용법은 뭐 인용이라고 보셔야 됩니다. 선배한테 너라니, 상대방이 너라는 이런 뭐죠? 좀 낮추는 말을 썼겠죠. 그대로 이렇게 인용하는 용법, 가로 뒤에 이렇게 붙은 것 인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예문. 자, 彼にとって. 자, にとって라는 건 뭐뭐에 있어서 어떤 입장이라든지 자격을 나타낼 때 사용합니다. 지금 여러분들 교재에는 제일피지로 보면 엔 쓰리까지 다루고 있습니다만 나중에 엔 투, 엔 원에 나오는 표현들도 간혹 등장하는데 예문에 시간 나실 때마다 이런 표현들도 좀 기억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에게 있어서 가족이라고 하는 것은 一体何だったのでしょうか 도대체 뭐였을까요? 그런 말이죠. 가족이란 이때는 뭐 정의 내리는 용법이 되겠죠. 자, 다음 彼女がそんな怪我をするとは 이때는 とは는 뭐죠? 놀람이죠. 그녀가 그런 부상을 당하다니 本当に驚きました. 정말로 놀랐습니다. 그런 의미가 됩니다.
다음 なかなか 뭐뭐 ない죠. 자, なかなか는 뒤에 긍정이 오면 꽤 상당히라는 의미입니다. 근데 부정이 오면 좀처럼으로 해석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좀처럼 뭐뭐하지 않다 그런 의미가 되겠죠. 자, 예문 보시면 彼は時間になってもなかなか準備を始めない죠. 그는 시간이 되어도 좀처럼 준비를 시작하지 않는다. 그런 의미가 됩니다. 어우, 지나가 버렸네요. 다시 두 번째 예문. 자, タバコはやめようと思っても 담배는 やめる는 동작이나 행동을 멈추다 하죠. 그러니까 결국 담배는 끊어야지라고 생각해도 なかなかやめられない죠. 자, 이때 られる는 뭐죠? 가능을 나타내는 의미죠. 끊을 수가 없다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그럼 열 가지 문형을 봤습니다만, 자, 그럼 여러분들 교재 백칠 페이지입니다. 문제로 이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문제. 자, さんがつに入って天気もだんだん暖かくになりましたね. 자, 형용사 暖かい니까 뭐죠? 暖かくなる죠. に가 필요가 없죠. 그래서 뒤에서 に를 빼시면 됩니다. 삼월 들어 날씨도 점점 단단 점점 따뜻해졌네요. 그런 말이죠. 틀린 부분은 D가 되겠습니다. に를 빼셔야 되겠죠. 이 번 山田さんは日本の食べ物の中に가 아니라 뭐뭐 중에서 中で가 되겠죠. 틀린 부분은 B네요. 何が一番好きですか? 무엇을 가장 좋아합니까? 일단 彼はもうすぐ試験なので 그 사람은 이제 곧 시험이기 때문에 明日は図書館に行って勉強しているかもしらない가 아니라 그랬죠. かもしれない가 됩니다. 뭐뭐일지도 모른다. 뭐뭐일지도 알 수가 없다라는 의미죠. 원래 의미는. 그래서 틀린 부분은 D가 되겠습니다. 반드시 형태에 주의를 하셔야 됩니다. 자, 다음 사 번 体の調子가 調子라는 건 상태라는 의미가 됩니다. 자, 몸 상태가 あまり良くない時に 별로 좋지 않을 때 その薬を飲んでよかったのに. 자, C가 틀렸네요. 飲んで가 아니라 그 약을 먹었으면 좋았는데 飲めばよかったのに 이렇게 와야 되겠죠. 뭐뭐 ばよかった. 뭐 のに를 생략할 수도 있다 그랬죠. 飲んで가 아니라 飲めばよかったのに 틀린 부분은 C가 되겠습니다. 자, 다음 医者にお酒はダメだと言われましたがダメ 안 됨이라는 의미가 됩니다. 그래서 의사한테 술은 안 된다라는 말을 言われる죠. 말을 들은 거죠. 들었습니다만 かなりやめられません이 아니라 좀처럼 끊을 수가 없습니다. 부정이 올 때는 なかなか로 나타내셔야 됩니다. なかなかやめられません 끊을 수가 없습니다. 그런 의미죠. 자, 다음 육 번입니다. 子供というものはかわいいものです. 자, 아이라고 하는 것은 귀여운 법입니다. 귀여운 것입니다. 존재입니다. という가 와야 되겠죠. 뭐뭐라고 하는 という가 됩니다. 간단하네요. 정답은 D가 되겠네요.
자, 다음 칠 번 彼の方が私 그 사람 쪽이 나보다 키가 큽니다. 뭐뭐 보다가 되면 뭐죠? より가 들어가죠. 다음 背が高い가 되면 우리말에 키가 크다입니다. 당연히 반대말 키가 작다가 되면 背が낮다 할 때 低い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背が高い는 키가 크다. 背が低い가 되면 키가 작다라는 의미가 됩니다. 그래서 비교할 때 뭐뭐 보다라는 의미 정답 C의 より가 됩니다. 팔 번 明日は図書館に行って 공부할 생각입니다. 자, つもり라는 표현은 동사 기본형에 접속합니다. 그래서 勉強するつもりです. 자, 같은 의미로 바꾸면 어떻게 됩니까? 勉強しようと思っています 이렇게 바꾸셔도 같은 의미가 되죠. 공부하려고 뭐 한참 얘기 나와있죠. 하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런 의미가 됩니다. 정답 B가 됩니다. 자, 두 문제 남았습니다. 怒らないから 화내지 않을 테니까 お父さんに 아빠에게 아버지한테 正直に正直라고 발음하죠. 正直 정직하다 할 때 정직이죠. 그래서 화내지 않을 테니까 아버지한테 정직하게 말해 말하시오 그런 말이죠. 言いなさい가 되겠죠. なさい 명령형 표현이 됩니다. 자, 마지막 십 번 문제입니다. 彼がそんな行動するとは죠. 자, 行動라는 단어 행동입니다. 그 사람이 그런 행동을 하다니 뭐뭐라니 뭐뭐 하다니 놀람을 나타낼 땐 とは가 됩니다. 다음 도저히라는 부사입니다. とて라고 했죠. 다음 믿다 信じる입니다. 信じられませんでした죠. 도저히 믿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 말입니다. 정답 C가 되겠네요. 자, 그럼 이번 강의의 정답은 C가 되겠고 나왔던 문형을 하나씩 정리해 보겠습니다. 자, 십일 번부터 이십 번까지 문형입니다만 뭐뭐노 호가 뭐뭐보다 비교할 때 사용합니다. 다음 뭐뭐노 나카데 뭐뭐가 이치반 뭐뭐죠. 이건 최상급을 나타내죠. 최상급. 뭐뭐가 가장 뭐뭐하다 그런 얘기입니다. 다음 つもり다 막연한 경우에 사용한다 그랬습니다. 뭐뭐 할 생각이다. 자, 같은 의미의 표현 몇 번 연습했죠? 뭐뭐 ようと思っている 그렇게 바꿀 수도 있습니다. 다음 무엇 무엇이 되다 명사할 때는 に가 오집니다. 아마 형용사는 くなる가 되겠죠. 暖かくなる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앞쪽에는 품사에 따라 접속에 주의를 하십시오. という는 뭐뭐라고 하는 다음 かもしれない 뭐뭐 할지도 모른다 뭐뭐일지도 모른다. 주의를 하셔야 될 게 뭐라 그랬죠? しれない라 그랬죠. 知らない가 아니니까 형태에 주의를 하십시오. 다음 뭐뭐 하세요 할 때 なさい인데 접속은 뭐죠? 동사 무슨 형? ます형이죠. 이유 말하다 이이 나사이 이렇게 됩니다. 이나사이. 다음 뭐뭐바 욕했다. 뭐뭐하면 좋았다. 근데 그렇게 하지 못했다라는 의미죠. 후회, 뭐 원망, 유감 이런 식의 기분을 나타낼 때 사용합니다. 뒷부분에 のに를 붙여서 나타낼 수도 있다 그랬죠. 물론 생략도 가능합니다. 뭐뭐바 욕했다 のに 이런 식으로 쓰죠. 다음 とは라는 표현은 뭐뭐라고 하는 것은 정의 내리는 용법. 뭐뭐 하다니 뭐뭐라니 놀람을 나타내는 용법. 다음 상대방이 말한 것을 그대로 인용하는 용법도 있었습니다. 이건 인용을 나타내는 용법이죠.
다음 なかなか 뭐뭐 ない입니다. なかなか는 뒷부분에 긍정이 오면 꽤 상당히, 부정이 오면 좀처럼이라는 거죠. 좀처럼 뭐뭐하지 않다 그런 의미가 되겠죠. 자, 이번 강의에서 열 가지 문형을 봤습니다만 열 가지 문형 정확하게 접속이라든지 잘 정리를 해 두시고 단어 부분도 다시 한번 나중에 강의가 끝나면 다시 한번 꼭 확인을 해 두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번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